도시인을 위한 가방을 만드는 이스트팩이 hiphoper에서 패밀리 세일을 진행합니다. 1년에 단 두 번뿐인 이번 EastPak 패밀리 세일은 최대 70% 할인 품목을 포함 MM6와 닐바렛 등의 콜라보 제품까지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스트팩의 베스트셀러인 padded 파커부터 유니크한 컬러와 독특한 디자인의 콜라보 제품들까지 모두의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것 같네요. 또한 전상품 무료 배송과 hiphoper 단독 추가 쿠폰 혜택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심플하고 매력적인 백팩을 찾고 있다면 이번 EastPak 패밀리 세일을 노려보는 것이 좋겠죠? 룰루레몬과 배우 왕양명이 함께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영상과 사진으로 구성된 해당 캠페인에는 왕양명 배우의 스포츠에 대한 태도, 고찰이 담겨 있는데요. 나의 인생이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스포츠이다 라며 말하는 그의 다양한 운동 모습에 룰루레몬 제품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룰루레몬 가을 컬렉션은 지금 브랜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안녕!